안녕하세요. 이서윤의 초등생활 처방전입니다. 네, 2학기 개학하고 학교생활 아이들 잘하고 있나요? 이 학교에서 얻을 수 있는 가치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이 지식과 관련된 가치, 그리고 경험과 관련된 가치요. 근데 이 지식은요, 학교 아니고 다른 곳에서도 또 많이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이 경험과 관련된 것이 더 좀 큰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2학기를 보내면서 이 지식과 관련된 거, 경험과 관련된 거, 이 학교에서 최대한 이용할 수 있는 건 이용해보겠다라는 생각으로 2학기를 한번 시작을 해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학사 일정을 한번 살펴보시고 이 학교의 일정이 어떻게 되는지 보세요. 그리고 우리 아이가 학교 생활을 통해서 어떤 것들을 얻어낼 수 있을까를 한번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일단 첫 번째는요, 성실성이에요. 매일 제 시간에 학교에 가서 시간표에 따라서 이렇게 움직이면서 뭔가를 해나간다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 그래서 개학하고 나서 한 일주일 동안은 자기의 리듬으로 돌아오는데 그것만으로도 피곤하고 힘들어 할 겁니다. 이제 알림장을 보고 아이가 준비물을 챙기고 어떤 자기 과제를 챙기고 하는 것들을 좀 스스로 잘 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 두 번째는요, 이 경청력을 길러내는 겁니다. 이제 수업이 옛날에는 뭔가 일방적으로 아이한테 말을 하고 그걸 주입하고 했다라면, 이제는 이제 모든 분들끼리 뭔가 이야기를 하고 토론을 하고 활동을 하고 하는 모습으로 많이 바뀌었어요. 이제 그렇다고 해서 잘 듣는 게 중요하지 않다는 건 아닙니다. 이제 예를 들어서 제가 뭐 활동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막 설명을 하고 나서 자, 이제 해볼까 라고 했을 때 선생님 어떻게 하는 거예요? 라고 하는 친구들이 꼭 있단 말이에요. 그런 친구들은 또 친구들하고 모둠 활동을 하면서도 친구들 이야기를 잘 듣지 않아요. 그래서 집에서도 이 경청을 하는 것의 중요성이 얼마나 중요한 건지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시고, 이 경청은 세 가지로 하는 거야. 눈으로 듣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들어야 돼. 이런 말씀을 해주시면서 듣고 나서 자기가 들은 거를 말로 해본다거나 엄마 아빠한테 다시 말해본다거나 하면서 좀 이제 잘 듣는 습관을 좀 길러주실 수가 있습니다. 이 세 번째는요, 리더십이에요. 2학기에 이제 학급 임원 선거를 하잖아요. 아이가 그 임원 선거에 나갔다가 혹시나 떨어져가지고 이렇게 상처를 받지는 않을까, 또 임원을 하면서 친구들한테 괜히 싫은 소리를 듣지는 않을까, 공부 시간이 뺏기지는 않을까, 괜히 다 지나고 나면 쓰잘데기 없는 건데 그런 걸 하면서 시간을 낭비할 필요가 있을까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근데 제가 보니까 이 학급 임원을 하면서 얻을 수 있는 가치가요, 이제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것들을 얻어낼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가 학급 임원 선거에 좀 관심이 있다, 그리고 엄마 아빠가 2학기에는 한번 임원선거 나가보는 게 어때? 라고 제안을 했을 때 아이가 그럴까? 라는 좀 생각이 든다라고 하면 적극적으로 밀어주시는 거예요. 2학기 학급 임원선거는 특히나 이제 1학기 동안에 학교 생활을 하면서 이제 우리 반을 정말 잘 이끌어 나갈 수 있는 학급 임원이다라고 생각이 되는 경우에 그 친구에게 표를 많이 던져주더라고요. 그래서 좀 객관적으로 친구의 마음을 들여다볼 수도 있겠죠. 네, 그리고 네 번째는요, 학업적인 성취 경험입니다. 이 학교에서 이제 얻어낼 수 있는 좀 큰 것 중에 하나겠어요. 그래서 이제 예습을 하는 것이 수업 시간에 어떤 집중해서 참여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인데, 매일매일 모든 과목을 예습을 한다는 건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교과서를 요즘엔 학교에 놔두고 다니잖아요. 그래서 주말에만 주요 과목만 한번 해보시는 거예요. 국어, 사회, 과학 이 정도만, 아, 저번 주에는 뭘 배웠고 다음 주에는 이러이러한 걸 배우는구나 정도로만 훑어봐도 이 수업 시간의 집중력을 이렇게 확 끌어올릴 수가 있습니다. 이 학업적으로 이렇게 성취 경험이 쌓이면 자존감이 올라갈 수밖에 없죠. 그래서 그런 경험을 하게 해주시고요. 네, 마지막으로 이제 2학기 학부모 상담에 가야 할까요? 또 이런 말씀을 하시기도 해요. 네, 이제 1학기랑 조금 다르다고 한다면 1학기 때는 부모님이 선생님께 우리 아이에 대해서 좀 더 말씀을 해주셨다라고 하면 2학기 때는 이제 한 학기 동안 지내보고 선생님께서 이제 아이가 어땠는지에 대해서 더 말씀을 해주실 거리가 좀 더 있어 보인다. 그래서 이제 우리 아이가 어떤지 한번 학교 생활에 대해서 들어보고 싶다. 혹시 내가 몰랐던 우리 아이의 모습이 있는 건 아닌지 선생님한테 들어보고 싶다라고 생각이 드시면 혹시 선생님이 귀찮아하시지는 않을까, 상담하는 거 싫어하시지는 않을까라고 생각하시지 않으시고 신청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막상 이제 선생님한테 갔는데 정말로 누구누구 잘 지내고 있어요, 별 문제 없습니다 하고 간단하게 끝낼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너무 무리하시지 않는 선에서 이제 우리 아이에 대해서 상담을 해볼 것인지 안 해보실 것인지를 생각을 하고 결정을 하셨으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학교에서 아이가 다녀오면 오늘 하루도 학교에서 잘 커왔다, 잘 성장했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칭찬하시고 격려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서윤의 초등생활처방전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